안녕하세요, 담비스입니다. 또 중국 타오바오 L4에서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는데 엘리포스트를 이용해서 배송 대행을 이용해서 구입을 했고요. 자꾸 어떻게 구입하시냐고 물어보시는 분 종종 많은데 저번에 다 동영상으로 공개를 했습니다. 회원 가입해서 뭐 주문하는 방법, 배송 대행 뭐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 다 설명드렸으니까 이게 뭐 말 한 댓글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거기 저 유튜브에서 뭐 타오바오 뭐 쇼핑 뭐 구입 뭐 이렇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제품인지 한번 열어볼까요? 요즘 뭐 안 한 것도 많은데 왜 또 주문을 또 했냐면요, 미련하긴 미련한데 그 6월 4일부터 뭐 단속이 좀 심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이 그 날짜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만약을 대비해서 또 구입을 해봤습니다. 자, 당분간은 좀 몸을 사릴 것 같고요. 중국 타오바오 쪽은 좀 분위기 보고 구입을 좀 자제하지 않을까 싶은데, 또 뭐 이후에 되면 또 구입을 하겠지요. 자, 또 어떤 제품들이 있을까요? 자, 빅히어로 6인데요. 이번 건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. 저번 거 불이 안 들어오는 것도 이뻤는데 불이 들어오는 건 얼마나 이쁠까요? 짝퉁인데 이건 버그 히어로가 아니고 그냥 빅히어로 6라고 대놓고 짝퉁으로 만들었네요. 중국 거라서 그런지. 여기 들어있고요. 자, 뭐 이렇게 이런 걸 넣어놨어? 자, 이런 또 희한한 제품들이 있는데요. 자, 레레에서 이런 제품들, 이거 뭐 가디언 갤럭시인가? 아니구나. 이 딴 거 있던 건 엑스맨이구나. 로봇 하나에다가 피규어까지 이렇게 만든 제품이 있네요. 그런 제품이 있고, 자, 내가 이걸 샀었나? <laughs> 레레에서 이런 게 나왔는데요. 이거 보니까 알겠다. 레고 방식으로 돼 있는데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, 특히 이거 베이맥스가 꽤 이쁘게 생겼는데 보여드릴 거고요. 자, 뭐 이렇게 작은 것들이 많어. 자, 이건 뭔가요? 어벤져스 다르고에서 만든 제품인데요. 투명은 아닌 것 같고요. 좀 희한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구입했습니다. 비전이 있더라고요. 비전이 있어서 하나 구입을 해봤는데 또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저 아까 레드에서 나온 거, 그루터 가디언 오브 갤럭시, 그루터 이런 제품이 나왔네요. 국내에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이렇게 계속 사인이 이렇게 많아가지고, 가디언 오브 갤럭시 제품도 이렇게 또 나왔는데 레레에서 레레 꽤 은근히 많이 나오네요. 저번에 영화를 봤더니 꽤 재밌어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여기 큰 박스는 안 보이고 작은 박스만 보여. 자, 이건 뭐 사다가 저렴한 맛에 닌자고 골드 저번에 해본 거 아니죠? <laughs> 있어서 하나 구입을 해봤고요. 자, 히어로 팩토리가 하나 있어서 이건 안 해본 건데 우리 조카 주면 어떨까 싶어서 하나 또 구입을 해봤습니다. XINH 뭐 이렇게 마음에 드는 회사는 아닌데 뭐 그럭저럭 되는 회사고요. 이것도 뭐 밑에 큰 박스가 있어. 짜자자자자자자.
자, 드디어 이게 나왔습니다. 예, 벨라에서, 예, 요거 저번에 이거 말고 그 예전 거 작은 거는 보여드렸는데 이 제품 못 보여드렸는데 벨라에서 이것도 짝퉁으로 만들었네요. 나머지는 다 작은 피규어들인 것 같은데, 자, 이거 지금 움직이는 소리 보니까 상당히 좀 문제가 있는 제품인 것 같은데 괜히 샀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하여튼 닌자고 제품도 하나 구입을 했고요. 자, 또 이런 제품들도 있더라고요. 예, KSZ에서 나온, KSZ가 요즘 이런 거 아주 재미 붙인 것 같은데, 히어로 어셈블 해가지고 아이언맨이 볼슈터를 끼고 있습니다. 저런 총알까지. 자, 저런 게 또 몇 개 더 있을 텐데. 자, 요건 아이언맨 또 다른 버전인데 마크 몇 번이죠? 이런 식으로 또, 자, 머리 잘 써 중고 아저씨들. 이번엔 파란 거, 예, 제품이고요. 자, 이건 또 뭐야? 예, 또 빨간색 디폴트 버전. 아, 큰 건 다 했나? 큰 건 다 보여드릴게요. 나머지들은 뭐 작은 것들인데, 예, SY에서 나온 히어로 어셈블, 예, 플래시맨인 것 같고요. 자, 다들 알아. 슈퍼맨 오래간만에 보네요. 자, 이런 게 또 어떻게 댓글에서 나온 건데요. 이게 뭐야? 나 저는 처음 보는데 또 꽤 날개가 멋질 것 같은데 빨리 봐야겠네 저거는. 자, 배트맨이고요. 저 시리즈 중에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. 사이보그 전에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거 플래시 화이트 버전인가? 얘는 누구야? 슈퍼걸? 아, 이런 것도 있었네. 자, 이건 뭐야? CB토이스에서 나온 닌자 시리즈인데요. 자, 많기도 하여라. <laughs> 자, 플래시맨이 다양한 버전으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뭔 이렇게 포장지를. 자, 이건 또 뭐야? 아, 뭔지 모르겠습니다. 또 찾아서 공부해야죠. 예, 이런 것도 있고, 닌자고 플래시 시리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닌자고 몇 개 나오면 끝이네요. 예, 닌자고 두 개 더 나와서, 예, 끝인데, 예, 이런 제품들입니다. 당분간은 또 타오바오에서 몸을 사려야 될 것 같은데 또 참고해 보시고요. 또 앞으로 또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
네, 이런 제품들, 이거 뭐 가디언 갤럭시인가? 아니구나. 이 딴 거 있던 건데 엑스맨이구나. 네, 로봇 하나에다가 피규어까지 이렇게 만든 제품이 있네요. 이런 제품이 있고, 자, 내가 이걸 샀었나? <laughs> 레레에서 이런 게 나왔는데요. 예, 아, 이거 보니까 알겠다. 레고 방식으로 돼 있는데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, 특히 이거 베이맥스가 꽤 이쁘게 생겼는데 또 보여드릴 거고요. 자, 뭐 이렇게 작은 것들이 많어.
자, 이건 뭔가요? 어벤져스 다르고에서 만든 제품인데요. 투명은 아닌 것 같고요. 좀 희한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구입했습니다. 비전이 있더라고요. 비전이 있어서 하나 구입을 해봤는데 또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저 아까 레드에서 나온 거 그루터 가디언 오브 갤럭시. 안녕하세요, 담비스입니다. 또 중국 타오바오 L4에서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는데 엘리포스트를 이용해서 배송 대행을 이용해서 구입을 했고요. 자꾸 어떻게 구입하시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많은데 저번에 다 동영상으로 공개를 했습니다. 회원 가입해서 뭐 주문하는 방법, 배송 대행 뭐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 다 설명드렸으니까 이게 뭐 말 한 댓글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거기 저 유튜브에서 뭐 타오바오 뭐 쇼핑 뭐 구입 뭐 이렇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제품인지 한번 열어볼까요? 요즘 뭐 안 한 것도 많은데 왜 또 주문을 또 했냐면요, 미련하긴 미련한데 그 6월 4일부터 뭐 단속이 좀 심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이 그 날짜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만약을 대비해서 또 구입을 해봤습니다. 자, 당분간은 좀 몸을 사릴 것 같고요. 중국 타오바오 쪽은 좀 분위기 보고 구입을 좀 자제하지 않을까 싶은데, 또 뭐 이후에 되면 또 구입을 하겠지요. 자, 또 어떤 제품들이 있을까요? 자, 빅히어로 6인데요. 이번 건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. 저번 거 불이 안 들어오는 것도 이뻤는데 불이 들어오는 건 얼마나 이쁠까요? 짝퉁인데 이건 버그 히어로가 아니고 그냥 빅히어로 6라고 대놓고 짝퉁으로 만들었네요. 중국 거라서 그런지. 여기 들어있고요. 자, 뭐 이렇게 이런 걸 넣어놨어? 자, 이런 또 희한한 제품들이 있는데요. 자, 레레에서 이게 나왔습니다. 예, 벨라에서, 요거 저번에 이거 말고 그 예전 거 작은 거는 보여드렸는데 이 제품 못 보여드렸는데 벨라에서 이것도 짝퉁으로 만들었네요. 자, 나머지는 다 작은 피규어들인 것 같은데, 자, 이거 지금 움직이는 소리 보니까 상당히 좀 문제가 있는 제품인 것 같은데 괜히 샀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하여튼 닌자고 제품도 하나 구입을 했고요. 자, 또 이런 제품들도 있더라고요. 예, KSZ에서 나온, KSZ 요즘 이런 거 아주 재미 붙인 것 같은데, 히어로 어셈블 해가지고 아이언맨이 볼 슈터를 끼고 있습니다. 저런 총알까지. 자, 저런 게 또 몇 개 더 있을 텐데. 자, 요건 아이언맨 또 다른 버전인데 마크 몇 번이죠? 이런 식으로 또, 자, 머리 잘 써 중고 아저씨들. 이번엔 파래 그루터 이런 제품이 나왔네요. 국내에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이렇게 저 사인이 이렇게 많아가지고, 가디언 오브 갤럭시 제품도 이렇게 또 나왔는데 레레에서 레레 꽤 은근히 많이 나오네요. 저번에 영화를 봤더니 꽤 재밌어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자, 여기 큰 박스는 안 보이고 작은 것들만 보여. 자, 이건 뭐 사다가 저렴한 맛에 닌자고 골드 저번에 해본 거 아니죠? <laughs> 있어서 하나 구입을 해봤고요. 자, 히어로 팩토리가 하나 있어서 이건 안 해본 건데 우리 조카 주면 어떨까 싶어서 하나 또 구입을 해봤습니다. XINH 뭐 이렇게 마음에 드는 회사는 아닌데 뭐 그럭저럭 되는 회사고요. 이것도 뭐 밑에 큰 박스가 있어. 자자자자자자자. 자, 드디어.